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. 오늘 아드라실 이십사 시즌 에, 이제 업데이트하고 이제 백육십으로 이제 하는 음, 두 번째 아드라실이라고 보면은 될 것 같네요. 이번 주 아드라실은 그렇게 난이도가 높지 않고요. 여러분들이 좀 더 좋은 기록을 뽑으려면은 그 소울링커 보주를 이제 뺐다 꼈다 해가지고 맞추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어떤 소울링커에다가 장착하는지 좋은지 이런 것도 하나씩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인전 쉬움과 이 인 쉬움은 방어형 보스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팔성 소울링크가 있으신 분들은 공격 보주를 이제 방어형에다가 착용을 해주시고, 개인전 쉬움과 이 인 쉬움을 클리어하시고, 그 다음에 빼고 다시 이 인 어려움에는 공격형 소울링커에다가 보주를 착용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그냥 주로 쓰는 소울링커에다가 착용을 하시면 됩니다. 이제 개인전 쉬움입니다. 이제 개인전 쉬움은 늪지의 공포 타곤, 그리고 버서방 무슈론, 이렇게 세 마리가 있어요. 그 여러분들이 막 의도적으로 따로 잡지 않은 이상 어지간해서 따로 잡으니까 따로 설명을 하진 않겠습니다. 일단은 타곤을 빨리 잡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방어형을 끼시는 게 좋겠죠. 엘리안이나 이런 지원형 버프를 받고 그 다음에 뭐 방어형 소울링커로 바꿔가지고 깨시면은 쉽게 깰 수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굳이 보주를 옮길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. 달성 보상하기가 조금 하드하다 하신 분들만 보주를 방어형으로 바꿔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주 깔끔하게 그냥 툭툭 쳐서 마무리하면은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그런 보스입니다. 다음은 개인전 어려움입니다. 여러분들 여기는 조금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. 열두 시에서 데지르, 그리고 오른쪽에 데지르, 그리고 아래 여섯 시에도 또 그 마녀, 이렇게 삼 인의 마녀가 있거든요. 이름도 기억도 안 나. 데지르, 데지르, 두지르인지 이렇게 세 마리의 이 마녀가 나와요. 여러분들이 이거 모으는 게 굉장히 하드합니다. 순간이동을 하고 계속 튀기 때문에 여기는 조금 공략이 좀 필요해요. 그래서 여기 스테이지에서는 여러분들이 따로 보주를 엘리안에서 바꿔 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버프 주는 캐릭터에다가 보주를 껴놓으시면 돼요. 이렇게 대지를 때리시다 보면은 위쪽이랑 아래쪽에서 다 날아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른쪽으로 가 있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여 멀리서 때려버려. 그래서 뭉치게 하기 위해서 조금 떨어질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범위기로 좀 때려주시다가 이렇게 때리다 보면은 얘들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붙어요. 예, 그냥 대지를 기준으로 계속 때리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순간이동해서 어쨌든 간에 달라붙습니다. 그리고 흩어지는데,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흩어지는 것도 랜덤이고 여러분들이 따로 막 노려서 할 수는 없어요. 이 벽을 등지고 있어서 최대한 달라붙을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위치 선정을 해주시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몸을 모아가지고 구석에서 툭툭 해가지고 잡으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바깥쪽으로 빠져나가게 되면은 애들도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니까 그 부분을 꼭 주의해 주세요. 그 부분을 주의해야지 좋은 기록을 가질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쉬움 이 인입니다. 여기는 그 덩치 큰 친구들, 항상 보는 이 덩치 큰 친구들이 잔뜩 나오는 맵이에요. 여기는 개인적으로 방어형 소울링커를 끼시고 예, 잡으시는 걸 추천합니다. 보주도 마찬가지겠죠. 그리고 따로 구석으로 이동하지 마시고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는 편이 더 좋아요. 근데 이게 둘이서 위치가 맞아야 되거든. 그리고 잘 맞춰서 피해줘야 되지 얘네들이 안 퍼져요. 그러니까 잘 붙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나만 보기 위해서 안 보이는데 흐트러지면은 답이 없습니다. 흐트러지면은 정말로 나쁜 기록이 나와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캐릭터들을 최대한 붙이시고, 그리고 뭐 이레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지 불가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잡으시면 됩니다. 이레스가 없으면은 회피를 이용해서 무적기와 함께 쏴주면 되겠죠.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기록이 나옵니다. 다음은 어려움 이 인입니다. 여러분들이 시작하자마자 세 시로 가주세요. 세 시로 가면은 이제 위아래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그 레놀드가 있고 여기 데지르가 있어요. 데지르를 중심으로 잡으시면 됩니다. 예, 데지르를 중심으로 잡으시면 알아서 레놀드는 달라붙어요. 레놀드를 안 잡아도 끝나는지 안 끝나는지는 확인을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. 어차피 다 달라붙고 알아서 같이 죽습니다. 그래서 데지르를 기준으로 열심히 때려주세요. 그 정도로 피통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데지르를 집중 타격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기절이 있으니까 피해 주실 수 있는 상황이라면 피해 주시고, 그렇지 않다면은 뭐 맞던지 회피라든지 무적기를 쓰던지 하시면 돼요. 그 데지르도 공포를 거니까 예, 빨간 장판들은 다 피해 주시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은 클리어. 다음은 삼 인 쉬움입니다. 삼 인 쉬움 같은 경우에 이제 악령 레이펠부터 해가지고 그 카리우스 그 기사까지 나오거든요. 여러분들이 카리우스를 먼저 타겟팅해서 잡으실 필요는 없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중앙에서 뭉쳐가지고 잡는 걸 좀 추천을 해요. 근데 여러분들이 중앙에서 그 잡는 게 좀 힘들다 싶으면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위치 하나 정해서 넘어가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러다 보면 이렇게 카리우스까지 오거든요. 어차피 제 근접이라서 그냥 같이 치시면 돼요. 굳이 카리우스를 먼저 타겟팅해서 잡으실 필요 없습니다. 제가 카리우스가 안 죽여도 끝나는지 확인을 안 했거든요. 계속 달라붙어서 피 조절하기가 되게 힘들어요. 혹시 아시는 분 있다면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. 근데 어지간해서는 동시에 잡게 됩니다.
정말로 미세하게 피통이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리우스를 먼저 안 치더라도 피가 얼마 안 남아있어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마무리 해주면 전혀 클리어하는데 지장이 없으니까 일단은 카리우스를 중심으로 잡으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마지막에 싹 잡으면서 끝이 납니다. 제가 이래서 확인을 못했어요. 되게 미세하게 차이가 나서 확인을 따로 못했다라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 다음은 어려움 삼 인입니다. 어려움 삼 인 같은 경우에 오른쪽에 그리고 왼쪽 일곱 시에 마녀가 이렇게 둘이 있어요. 마녀가 둘이 있는데 패턴이 좀 짜증납니다. 이 티파레인이랑 저 할레줄 이렇게 둘인데 이 할레줄이 도발을 겁나게 걸어요. 도발 걸면서 여러분들 스킬이 다 빠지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잡기가 좀 불편해요. 몬스터를 이렇게 잘 모을 필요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중앙을 벗어나지 않는다면 알아서들 달라붙을 겁니다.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스킬이 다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도발을 좀 주의하셔야 돼요. 스킬을 다 뽑아버리거든요, 저게. 저 부분을 좀 피해 주셔야 되고, 그 외에는 딱히 따로 조심하셔야 할 부분은 딱히 없습니다. 여러분들 깨는데 그렇게 막 큰 타격이 없을 거기 때문에, 그리고 계속 흩어지니까 이제 어느 정도 피를 깎으면 반대쪽에를 쳐서 그 범위기로 잡을 수 있게끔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기록 가져가기가 훨씬 쉽습니다. 어차피 딸려가다 죽거든요. 예, 다른 범위기로 죽기 때문에 그 부분을 신경 써서 이렇게 도발 걸리면은 답도 없이 스킬을 저 먼 곳에서 날려버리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주의하셔야 되는 스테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번 주 아드라실을 제가 이렇게 끝내면서 아드라실에서 이제 남은 마지막, 마지막 액세서리 합성을 했거든요. 오늘 보상으로 준 액세서리들을 다 썼는데 다 실패했어요. 지금 제가 거의 한 몇 번 실패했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로 많은 개수가 들어갔는데 오늘 드디어 이렇게 성공을 했습니다. 성공을 해가지고 이 서런스 귀걸이도 예, 전설 합성을 이제 또 오십오 퍼센트예요. 이 친구도. 이 친구까지 실패하면은 메인캐 업적을 어, 어거지로 밀어가지고 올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운 좋게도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서 끝이 났습니다. 예, 싹 다 올리면서 이제 제 모든 액세서리 세팅이 끝났어요. 이제 여러분들도 그 요새 많이 블루다이아가 모자란다는 걸 느끼고 있을 거예요. 블루다이아가 진짜 폭풍처럼 빠져나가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아직 천 다이아로 합성을 안 한 시점인데도 이렇게 빠져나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다이아를 좀 효율적으로 쓰실 필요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블루다이아를 현질 안 하고 개수를 메꿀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저야 운이 좋아서 이렇게 끝이 났지만 대부분의 유저들이 분명히 나중 가서 못 올릴 겁니다. 심지어 저도 마찬가지고요. 저도 지금 올리려면은 답이 안 나와.
개수가 너무 터무니없이 모자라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쓰면서 다이아를 쓰셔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지막 한 개 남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은 지역회를 이용을 해서, 예, 그 육백만 지역회 있죠? 그걸 딱 끝내가지고 완성하는 쪽으로 가시는 거를 추천합니다. 물론 대부분의 유저들이 개수가 턱없이 모자랄 텐데 그런 분들은, 예, 열심히 모아서 합성해야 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열쇠로는 도저히 다이아가 수급이 불가능할 정도의 개수이기 때문에, 예, 이거는 뭐 얘네들이 이제 이렇게 운영을 하겠다라는 소리겠죠. 쓰잘데기 없는 데에서의 다이아 소모를 최대한 아껴라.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오늘 아드라실 시련 공략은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